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입니다. 오늘 낮에는 제가 땀을 좀 흘렸습니다. 울진에서 실종 사건이 발생해서 오늘 그 현장 수색 작업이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 현장을 좀 다녀왔습니다. 기자가 찾아온 곳은 울진군 울진읍 불영계곡 입구였습니다. 서울에서 실종된 40대 남성의 차량이 울진에서 발견됨에 따라 울진경찰서 그리고 소방서, 군청과 의용소방대원들, 관계기관과 단체들이 대거 동원이 돼서 수색 작업에 나섰는데요. 저도 오늘 그 현장을 그리고 그 수색 작업에 함께 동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현장 스케치입니다. 울진경찰서와 소방서 등에 따르면 지난달 6월 28일이죠. 서울에서 실종된 40대 남성 A씨가 타고 온 차량이 하루 뒤인 29일 CCTV를 통해 울진군 울진읍 대흥리로 들어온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울진 소방서와 경찰서 30여 명이 5일 수색 작업에 나서서 오후 2시, 그러니까 5일날 오후 2시쯤 불영계곡 아래에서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차만 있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6일 오전에 다시 경찰서를 비롯한 관계기관이 수색 작업에 나선 것입니다. 차는 9, 7번 국도에서 높이 약 70m 아래 불영계곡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위치가 어디냐면 울진에서 금강송면 방향으로 올라가다 보면 좌측으로는 대흥리 휴게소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36번 국도 개통 기념탑이 있죠. 네, 그곳에서 약 금강송면 방향으로 200에서 300m 더 올라가다가 좌측에 이렇게 보면 가드레일이 없는 구간이 있습니다. 실종자 A씨의 차량은 그곳에서 불영계곡 아래로 70m 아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기자가 직접 현장을 가봤었는데 그 경사의 각도가 거의 90도 직각에 가까울 정도로 가파르고 또 험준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화면을 한번 자세히 한번 봐주십시오. 보기만 해도 굉장히 무섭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네, 차는 영상을 통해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부서져 있었습니다. 정말 처참한 모습인데요. 계곡 아래로 떨어지면서 뒹굴었는지 앞 범퍼 부분과 뒷부분, 그리고 좌우 측면, 지붕까지 온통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또 그 주변에는 차량 안에서 갖가지 물건들이 떨어져 나와 널브러져 있었고요. 정말 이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 안을 살펴봤더니 에어백이 터져 있고 운전자 A씨 것으로 보이는 혈흔도 일부 보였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상황은 차 안에 대형 청소기가 보였었는데요. 이것은 가정용은 아니고 우리가 건물 안에 청소하는 그런 대형 청소기가 한 대 뒷좌석에 실려 있는 점이 좀 특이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차를 타고 온 것으로 추정되는 A씨의 행방입니다. 연 이틀 동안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지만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는 등 A씨의 행방이 묘연한 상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 실종자 A씨와 울진과의 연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40대 실종자 A씨는 울진과 연고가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공직자 출신이라고 하고요. 이게 방송이라서 제가 자세히 말씀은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실종자 A씨의 아버지는 공직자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씨가 유년 시절, 학창 시절을 이곳 울진에서 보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이곳 울진에서 나왔다라는 소문이 확산되고 있고요. 제가 사실 확인까지는 못 해봤습니다만 관계기관에서도 그렇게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서 울진에는 친구들도 있고 또 집안 친척분들도 울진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경찰의 수사 방향입니다. 경찰은 우선 세 가지 가능성을 두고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차에서 튕겨져 이 실종자 A씨가 차량이 하천 아래로 70m 정도 이렇게 추락하면서 차에서 튕겨져 나갔거나 또 길을 찾아 헤매다 하천에 휩쓸려 갔을 경우를 염두에 두고 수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것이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고 관계기관과 협조를 해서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5일과 6일 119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군청 그리고 의용소방대원들까지 동원을 했고, 특히 119 대원들 중에서 이렇게 잠수, 다이브가 가능한 대원들을 동원해서 혹시 계곡의 깊은 물에 휩쓸려 가지는 않았을까 하고 잠수도 시켜보는 등 그래서 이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별다른 진전이 없습니다. 수색은 지금도 계속 중인데요. 정말 우리 경찰관들, 소방관들, 그리고 군청 공무원들, 의용소방대원들 참 고생 많이 한다라는 그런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둘째와 셋째는 A씨의 또 명예 문제, 또 경찰의 수사기법 이런 것들이 공개되기가 좀 조심스러워서 저희가 오늘은 다들 소개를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것은 수사 진척 상황에 따라서 보도를 좀 해드릴까 하고요. 근데 한 가지, 이 두 번째, 세 번째의 가능성은 우리가 이런 실종 사건에 있어서 드라마에서 많이 보는 그런 상황, 그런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경찰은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경우는 제가 짧게 그냥 터치만 했던 그런 드라마 같은 그런 상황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에 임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고 현장은 공교롭게도 가드레일이 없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또 차량 브레이크를 밟은 흔적이 97번 국도 사고 지점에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 속도를 내서 달렸다 그러면 계곡 바로 밑에 차가 있을 게 아니라 어쩌면 붕 날아서 좀 더 멀리 하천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던 것 아니냐라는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심스럽게 해봤고요. 예, 어쨌든 어제 오늘 우리 경찰, 소방, 군청, 그리고 의용소방대원 등 참으로 많은 분들이 고생을 또 수고를 해주고 있었다.
점심 식사하시고 소방서는 다 밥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참 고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수고로움이 있기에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거는 그래 왜 그래?
그래서 거듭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아울러 끝까지 수고 좀 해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녁에 세게 쏘라.
예, 실종자 A씨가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가족들 품으로 되돌아오길 학수고대하면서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